안녕하십니까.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 에디정입니다. 오늘 연휴 마지막이죠. 어, 오늘 지금 열두 시가 또 넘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동기는 회원님들이 왜 방송을 안 올리냐고 연락이 오시더군요. 조용한 시간에 이렇게 방송을 올립니다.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우리 소크라테스 테스 형이라는 노래가 있죠. 물론 나훈아 선배님께서 아주 철학적으로 가사도 만들었고 그 노래를 들으면 정말 가슴이 찡합니다. 아, 소크라테스 형은, 그 테스 형은 그때 국가를 문란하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군주에게 사약을 받았죠. 근데 사약을 받고 이웃나라로 도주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악법도 법이니 내가 이 약을 먹고 세상을 떠나리라. 그러면서 조용히 집에서 기거하면서 그 독약의 독배를 마셨죠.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너도 네 자신을 알라. 그 군주에게 하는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있다가 그 군주는 또 혁명군들에 의해서 독약을 마시고 세상을 떠났죠. 이 말은 너무나도 유명해서 지금까지 우리 많은 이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죠. 제가 삼 년 동안 방송국에서 앵커 교육을 받고 연기 교육을 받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만 해도 지금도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육군, 공군, 해군 이런 데서 많은 그 군에 대해서 그 연예인들 신입, 그 연예인들 군대 갈 수 있는 희망자들을 지원을 요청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나훈아 씨가 공군에서 그때 공군 군예대 악단장으로인가 그렇게 거기서 책임을 완수하고 있었었죠. 근데 이분께서 토요일 날이면 케이비에스 방송국 국군의 방송에 나와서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그쪽에 가서 아, 그 나훈아 선배님을 뵀죠. 그분은 저를 지금 기억을 못할 줄 모르지만 저는 그때 그분이 하신 말씀 생생하게 기억을 하죠. 너희들이 무슨 돈이 있겠나. 그러면서 용돈도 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하셨죠. 사실은 제가 대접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아, 참 그때 그분의 그 인품을 보고 제 인생의 나침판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날 제가 성공을 하지 못했지만 아, 그분의 그 심성을 제가 이어받아서 지금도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분의 테스형 노래를 보면서 아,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죠. 아, 그래서 테스 형은 지금도 노래 가사에는 천국에 가 계신 걸로 알고 있지만 아마 너무나도 힘들게 억울하게 죽었기 때문에 천국에는 못 갔고 부천에서 맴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무속인 선생님들, 아, 우리 테스 형에게 굿을 한번 해주시는 게 어떤지 아, 좀 제가 의견을 한번 제시를 해봅니다. 아, 그리고 칸트 형께서는 물론 십칠 세기 말에 태어나서 십팔 세기 초에 세상을 떠났습니다마는 순수이성 실천, 순수이성 판단, 아, 이런 명제를 가지고 많은 이들에게 화자가 되기도 하였고 많은 우리에게 삶에 영향을 주기도 하였죠. 예, 저는 역시 순수이성 판단 실천보다도 순수이성 선택을 할 수 있는 이성의 만남에 결합이 되도록 답을 주소서, 도와주소서 칸트 형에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저께 방송을 하였습니다. 근데 어저께 방송 시간에 또 영감도 떠올랐지만 제가 잠자리에 들었으면서 칸트 형께서 나타나서 걱정 말아라. 내가 싱글들에게 모든 인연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아, 그런 내가 영적인 텔레파시를 전해드리리라. 이렇게 저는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역시 죽은 자는 대답이 없다고 하죠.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잠깐 떠오르는 텔레파시는 너희들 일은 너희들이 잘 알아서 해라. 나는 그만큼 인류에 나는 이바지를 했으니 이제는 지금의 시대에 와서는 너희들이 어렵지만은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고 이런 텔레파시를 받아온 것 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요즘 많이 힘드시죠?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지금 이 사회에 적응하기도 상당히 힘이 드신 줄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 문화원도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어려워하면서 삶을 공유하면서 그 중에서도 어떤 삶의 도약을 위해서 만남을 제가 주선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저도 심적으로 어렵기도 하고 또 요즘 많은 회원님들이 전화도 오십니다. 중요한 거는 쑥스러워서 못 나오겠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뭐 어떻게 나와 보니까 너무 인연을 맺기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쉽게 이렇게 인연이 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저는 일반 어떤 결혼 상담소처럼 일대일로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것보다 저희 모임에 오셔서 많은 분들을 만나보시고 그리고 선택의 폭을 선택하시라는 것을 제가 늘 방송으로 드립니다만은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중에 술이 취하면은 쓰잘데기 없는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유명한 정치인도 미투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자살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주 추한 그런 어떤 그런 행태도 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 일반인들이야말로 뭐 그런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서로가 이해를 하면서 그리고 안 만나시면 그만이니까 우리 회원님들 너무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진실은 언제나 통한다고 또 이렇게 있다 보면은 늘 우리의 삶은 생물과 같다고 하죠. 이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고 움직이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예측하기에는 회원님들 지금 문화생활 모든 게 다 중단이 돼 있습니다. 그래도 이성의 친구를 두는 것이 또 그런 친구를 만나는 것이 우리 삶의 기폭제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상담소는 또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 문화원은 우리 회원님들이 누구를 만나서 결혼 재혼을 하기보다도 함께 만나서 우리가 삶을 공유하고 싱글들의 애환을 함께 나누는 아, 그런 만남이면서 또 서로가 좋으면은 이성적인 판단으로 인해 가지고 서로 이성적인 인연이 되도록 아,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좋아서 재혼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십니다. 많으십니다. 제가 드리신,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습니다만은 다음에 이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이면 또 만남의 공지가 또 올리는 방송이고, 또 저희 카페나 모든 밴드에 공지문을 드리고, 또 많은 회원님들에게 또 공지 문자를 드리는 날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또 이번 주에 만남을 위한 시작이 또 시작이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에디정 정말 방송을 정말 좀 쉬어볼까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저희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 방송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도 많습니다. 그래서 테스 형은 역시 대답이 없습니다. 아마 나훈아 선배님도 답답하시겠지만 호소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칸트 형 역시 대답이 없습니다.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텔레파시만 온 것 같습니다. 우리 모든 이들에게 지금 세상을 떠나시고 인류에게 많은 학문을 남기고 우리의 삶의 지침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우리가 정말 영혼을 빌면서 행복을 빌면서 그리고 이분들의 정말 이 세상에 와 나와서 업적을 남기신 학문적인 어떤 결과에 대해서 깊은 감사와 노고를 드립니다. 우리 회원님 여러분들, 또 우리는 만남을 위해서 또 계속 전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에디정이 모시겠습니다. 강남 싱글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 대표 에디정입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